경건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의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내 일생 소원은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내 고생하는 것 옛 야곱이 베개 베고 잠 갔습니다. 꿈에도 소원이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천성에 가는 길 험하여도 생명길 되나니 은혜로다. 천사 날 부르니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야곱이 잠 깨어 일어난 후 돌단을 쌓은 것 본받아서 숨질 때 되도록 늘 찬송하면서 주께 더 나아가기 원합니다.
팔월 칠일 오늘의 말씀은 이사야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입니다. 해변 광야에 관한 경고라. 적벽이 광야에서 두려운 땅에서 내게 회오리 바람같이 몰려왔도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이러므로 나의 요통이 심하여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 같은 고통이 나를 엄습하였으므로 내가 괴로워서 듣지 못하며 놀라서 보지 못하도다. 내 마음이 어지럽고 두려움이 나를 놀라게 하며 희망의 서광이 변하여 내게 떨림이 되도다. 그들이 식탁을 베풀고 파수꾼을 세우고 먹고 마시도다. 너희 고관들아, 일어나 방패에 기름을 바를지어다. 주께서 내게 이르시되 가서 파수꾼을 세우고 그가 보는 것을 보고하게 하되 마병대가 쌍쌍이 오는 것과 나귀떼와 낙타떼를 보거든 귀 기울여 자세히 들으라 하셨더니 파수꾼이 사자같이 부르짖기를 주여, 내가 낮에 늘 망대에 서 있었고 밤이 새도록 파수하는 곳에 있었더니 보소서 마병대가 쌍쌍이 오나이다 하니 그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함락되었도다, 함락되었도다 바벨론이여. 그들이 조각한 신상들이 다 부서져 땅에 떨어졌도다 하시도다. 내가 짓밟은 너여, 내가 타작한 너여, 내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께 들은 대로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두마에 관한 경고라. 사람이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니라 하더라. 아라비아에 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그들이 칼날을 피하며 뺀 칼과 당긴 활과 전쟁의 어려움에서 도망하였음이니라. 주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품꾼의 정한 기한같이 일 년 내에 게달의 영광이 다 쇠멸하리니 게달 자손 중 활 가진 용사의 남은 수가 적으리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배신하는 세상속에서 어떻게 할까라는 제목입니다. 하나님이 세 나라를 심판하시겠다고 하십니다. 일 절에서 십 절은 바벨론에 대한 심판이고요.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은 에돔에 대해서, 십삼 절에서 십칠 절은 아라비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 하십니다. 먼저 바벨론을 어떻게 심판하실까요? 첫 번째는 엘람과 메대가 동맹국인 바벨론을 배신할 것이다 하십니다. 이 절에 보겠습니다. 혹독한 묵시가 내게 보였도다. 속이는 자는 속이고 약탈하는 자는 약탈하도다. 엘람이여 올라가고 메대여 에워싸라. 그의 모든 탄식을 내가 그치게 하였노라 하시도다. 한때는 함께 군대를 이끌고 전쟁에 참여하며 승리를 함께했던 동맹국인 이 바벨론과 엘람과 메대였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엘람과 메대가 바벨론을 배신하고 오히려 칼을 바벨론을 향하여 겨누게 될 것입니다. 이로써 동맹국의 손에 바벨론은 결국 멸망당하게 됩니다. 세상에서는 흔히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오늘의 친구가 이익 때문에 배반하고 내일에 적이 되는 일이 다반사입니다. 내게 이익만 된다면 언제든지 배신하고 떠날 수 있는 관계가 바로 세상의 관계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 중국, 러시아, 일본 이런 나라들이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붙었다가 어떤 때는 적국이 되기를 반복하는 것입니다. 오늘 나오는 이 바벨론과 에돔과 아라비아 등 이 나라들은 대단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나라들이 역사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하나님이 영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의 친구들은요, 너무 쉽게 변합니다. 그러나 영원히 변하지 않는 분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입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닮아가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교회에 있는 성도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가야 될 교회는요, 신실하신 하나님처럼 변하지 않고 늘 걱정해주고 염려해주고 위에서 기도해주는 그런 공동체, 그런 구역과 그런 목장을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와도 이 사람들을 품고 기도해주고 그리고 걱정해주고 염려해주는 그런 교회를 우리는 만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육 절에서 십 절 말씀에 보면 멸망을 막아보려고 파수꾼을 세웁니다. 하지만 이 파수꾼도 무용지물입니다. 결국은 바벨론은 함락되고 망하고 우상들은 땅에 떨어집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강대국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 하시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아닌 것을 붙잡고 살았다면 그, 그 모든 잘못들을 회개하고 우리가 주님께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는 귀한 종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밤이 언제까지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에돔이 질문합니다. 십일 절에 보니까 두마에 관한 경고라. 세일에서 나를 부르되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파수꾼이여 밤이 어떻게 되었느냐. 자, 두마와 이 세일은 에돔을 말합니다. 근데 이 에돔이 질문합니다. 밤이 어떻게 되겠느냐, 밤이 어떻게 되겠느냐 질문하지만 이사야의 대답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아침이 오듯이 밤이 온다고 알 듯 모를 듯한 대답만 합니다. 파수꾼이 이르되 아침이 오나니 밤도 오리라. 내가 물으려거든 물으라. 너희는 돌아올지라 하더라. 자, 알 듯 모를 듯한 대답만 하고 아침이 오듯이 밤이 오고 밤이 오듯이 아침이 오고 늘 반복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는 지금 이 코로나가 언제 끝이 날지 앞날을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백신은, 아, 백신은 언제 나오나, 치료제는 언제 나오나, 그리고 그 백신과 치료제가 어떤 효과가 있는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가만히 이 모든 환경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겸손하게 기도하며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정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을까요? 세 번째는 고통받는 자를 도울 수는 있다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아라비아에 대한 경고라. 드단 대상들이여 너희가 아라비아 수풀에서 유숙하리라.
아라비아에는 큰 대상들이 있었습니다. 대상이라는 것은 큰 상인들을 말하는 것이죠. 근데 더는 무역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오는데 나라가 망해버리니까 이 상인들도 무역을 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지금 큰 기업들을 운영하는 분들까지도 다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데마 땅의 주민들아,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에게 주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를 영접하라. 데마 땅의 주민들이 친절한 주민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물을 가져다가 목마른 자들에게 주었고 떡을 가지고 도피하는 자들에게 영접했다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하는 것은 막을 수 없지만 고통받는 자에게 물을 주고 떡을 주는 것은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 주위에 고통받는 자들이 우리 눈에 들어오면 크지는 않지만 작은 도움은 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 주위를 돌아보며 내가 도울 자가 없는지 한번 우리의 시선들을 좌우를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전화 한 통이나 문자 하나가 어쩌면 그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신실하시듯이 우리도 신실한 자가 되어야 하고 또 교회 안에서 사랑을 베풀고 품어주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는 따뜻한 공동체를 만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